왔다. 들어가세요.
<laughs> 얌전히 가네, 얌전히. <laughs> 공주 있다. 공주 있다. 응, 저기 신발 벗고. 응, 신발 벗고 들어가야지. 자, 할머니 벗어줄게. 할머니 신발 벗어줄게.
빨리 들어가야.
<laughs> 신발 신고 들어가. 앉아. 아, 신발 벗자. 자, 도희야. <laughs> 앉아, 신발 벗게. 우와, 이거 뭐야? 응? 이거 뭐야? 도희 거, 그치? 아이고, 공주가 좋대. 공주가 좋대. 이거 이렇게 해. 도희 이거 탑쌓기 해. 이렇게 탑쌓기. 우와, 우와, 위에다 올려. 우와, 올려. 응, 신발 벗고. 우와. 도희 할머니 봐봐. 도희 할머니 봐봐. 할머니 봐봐. 도희야, 넘어졌어? 자, 할머니 뽀. 할머니 뽀. 뽀하고. <laughs> 뽀하고. 안 할 거야? <laughs>